우리나라 인구의 약 오십일 퍼센트가 당뇨 전 단계, 당뇨 환자로 산출이 됐습니다. 심각한 상황을 알고 저도 상당히 깜짝 놀라서 다시 이제 연구를 하고 또 이제 개정 증보판 완전 소화에 이제 내용을 추가하기도 했는데요. 자, 한국인의 절반 이상이 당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우리 한국인의 주식을 당연히 한번 점검해 봐야 되겠죠. 온 세계 사람들이 병들어 있다. 이것이 아니다 보니 우리 한국인의 주식의 문제 한번 점검을 해야 됩니다. 단순히 혈당에만 집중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혈당을 내리는 음식, 혈당 조절한다, 뭐 혈당을 체크한다, 혈당 조절기를 막 몸에 또 부착하고 다니는 혈당에만 굉장히 집중을 하시는데 좀 더 근본적인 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혈당을 조절하는 장기의 문제가 더 우선적으로 오게 되는 거죠. 이 혈당을 조절하는 이 호르몬은 인슐린과 글루카곤이 있습니다. 인슐린은 혈액 속의 당을 낮추는 호르몬이고요. 어, 반대로 글루카곤은 너무 저혈당이 됐을 때 혈액 속의 당 수치를 올리는 호르몬입니다. 그럼 이 호르몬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바로 췌장이라는 장기죠. 바로 이 췌장에서 인슐린을 계속 만들어냅니다. 글루카곤과 함께 만들어내면서 우리 혈액 속의 당 수치가 일정한 안정적인 혈당을 유지할 수 있도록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 혈당을 너무 빨리 치솟게 하는 음식을 지나치게 자주 먹을 때 바로 이 췌장의 베타세포가 문제가 생겨서 인슐린 저항성이 오면서 결국 인슐린이 나오지 않는 지경까지 가게 되는 질병으로 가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이제 인슐린 저항성, 당뇨 전 단계를 겪다가 이제 인슐린이 아주 안 나오게 되는 당뇨병으로 흘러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췌장이라는 장기를 우리가 혈당을 조절하는 이 장기로 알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췌장이라는 장기는 또 어마어마한 일을 같이 합니다. 바로 소화 효소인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소화 효소를 모두 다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탄수화물의 소화 효소인 아밀라제, 단백질의 소화 효소인 프로테아제, 펩신, 펩시노겐들이 있죠. 지방의 소화 효소인 리파제. 그러니 우리가 음식을 먹기만 하면 이 탄단지에 어느 정도 다 속해 있게 되잖아요. 탄단지를 소화시키기 위한 호르몬을 만드는 췌장이 계속 쉼없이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혈당도 조절하고 소화 효소도 같이 만들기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늘 과식하는 습관, 너무 자주 먹는 습관은 췌장을 항상 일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그 한 가지 음식뿐만이 아니고요. 어, 물론 단 음식, 또 액상과당 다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이거 외에도 지나치게 고기를 많이 먹고 지나치게 과식하는 일이 잦다. 그러면 췌장은 점점 점점 지치게 되고 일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당뇨병을 예방하는 건강 습관, 계속 인슐린에 문제가 없는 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단순하게 혈당만 보지 마시고요. 췌장을 튼튼하게 하는 식사에 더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췌장을 튼튼하게 하는 식사법이라고 한다면 제가 늘 강조드리는 건데요. 소화에 무리가 없는 식사입니다. 사람의 이 췌장은 다른 동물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비대해 있다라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유인원들에 비해서도 일곱 배 이상 췌장이 비대해 있는데요. 유인원들은 소화에 무리가 없는 식사를 주식으로 합니다. 동물원에 있는 원숭이, 고릴라, 침팬지 이들의 식사를 보면 생과일, 유기농 채소들로 하루에 삼만 삼천 원어치 이상의 신선한 음식을 늘 공급을 받습니다. 만약에 유인원들에게 늘 햄버거만 주고 냉동 피자를 녹여서 준다거나 치킨을 준다거나 이런 음식들을 준다라면 유인원들이 어떻게 될까요? 그들의 췌장도 굉장히 비대해질 거예요. 그런데 신선한 과일, 채소 위주의 식사를 하다 보니 췌장이 지칠 일이 없게 됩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는 췌장에게 지나치게 소화 효소를 요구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근데 우리 한국인들이 주식으로 먹는 이 쌀밥, 그리고 보양식으로 잘 알고 있는 고기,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이런 음식을 좀 많이 먹다 보면 췌장에서 소화 효소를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췌장이 일을 많이 하게 되고, 일을 많이 하는 거는 과로한다라는 거죠. 과로하는 모든 장기질은 비대하게 됩니다. 점점 점점 커지게 돼요. 왜? 일을 많이 하니까. 이런 식으로 장기가 건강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화 효소를 많이 자극하지 않는 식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소화효소를 많이 자극하는 식사는 흰 쌀밥, 냉동 음식, 치킨, 피자, 또 고기와 함께 이 포화지방이 많은 꽃등심 같은 거 있죠. 고기 많이 드시는 습관, 그리고 과식하는 식사, 뷔페식 가면 우리 과식하게 되죠. 소화효소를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췌장이 점점 점점 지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꼭 단 음식을 먹어서만 췌장이 피곤한 게 아니고요. 과식할 때, 또 고기도 많이 먹을 때, 하루에 삼시세끼 흰쌀밥을 고봉밥으로 많이 드실 때, 이럴 때도 췌장이 지치게 됩니다. 따라서 당뇨가 전 단계가 왔다거나 당뇨를 현재 앓고 계신 분들은 모두 공통적으로 성분 하나하나에 집중하기보다는요, 췌장에 무리가 가지 않는 소화가 편한 식사를 위주로 하시는 것을 첫 번째로 꼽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식사 자체에는 생과일에 많이 들어있는, 또 채소에 많이 들어있는 그런 성분들이 소화 효소에 도움이 되는데요. 이것을 식품 효소라고 합니다.
효소가 많이 들어있는 신선한 음식을 위주로 드신다면 췌장에 무리가 가지 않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당뇨 전 단계나 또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 꼭 추천하는 식사는 아침만큼은 소화효소가 필요 없는 식사를 권합니다. 그래서 블루베리나 키위, 오렌지 같은 저당도 과일, 토마토 같은 거 있죠. 저당도 과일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도 과일이 나는 불안해 하신 분들이 꼭 계세요. 그럴 때는 파프리카나 오이나 당근 같은 채소와 곁들여서 같이 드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어찌됐든 과일과 채소는 자체에 신선한 효소를 많이 담고 있기 때문에 췌장이 무리하게 소화 효소를 많이 분비하지 않습니다. 대신 너무 샐러드만, 너무 채소만 드시는 것은 또 추천하지 않는데요. 그 이유는 이 섬유질이 많다 보면 장에서 소화시키기가 어렵습니다. 좀 소화가 많이 어려운 분들은 익힌 채소를 드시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어요. 따라서 아침에는 소화 효소가 많이 필요 없는 과일 중심의 식사, 당뇨 있으신 분들은 블루베리, 키위 같은 저당도 과일 식사, 그리고 약간의 샐러드 같이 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점심과 저녁에 동일하게 일단 쌀밥의 양을 다른 분들보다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빠르게 당뇨를 호전하고 싶고 예방하고 싶은 분들은 밥도 최대한 보리나 귀리나 퀴노아 같은 잡곡 위주로 드시는 게 좋으시고요. 흰 쌀밥은 최대한 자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어떨 때는 생고구마나 고구마 감자를 쪄서 드시는 경우에도 흰 쌀밥보다는 섬유질이 많기 때문에 혈당에 무리가 없습니다. 감자가 혈당이 높아서 감자도 위험해요 하시는 분들이 <laughs> 계시는데요. 흰 쌀밥, 그리고 여러분이 드셨던 빵이나 <laughs> 밥, 면류, 국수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보다 훨씬 안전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드시는 분들이라면 감자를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반찬으로는 신선한 채소류, 해조류, 버섯류, 그리고 콩, 그리고 평상시 견과류와 씨앗에 들어있는 단백질과 지방, 이 정도를 꼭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듣다 보니까 가공식품은 거의 들어있지 않죠. 또 제가 고기나 생선도 많이 강조하는 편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고기, 생선 같은 경우에는 당장에 당분은 높지 않아요. 저당도 음식이라서 당지수에는 좋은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췌장이라는 장기를 생각했을 때 또 단백질이 많은 음식을 먹다 보면 췌장에서 단백질 분해 효소를 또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역시 아주 소량이 아닌 이상은 다 췌장에게 무리를 주는 식사이기 때문에 동물성 단백질을 지나치게 드시는 습관은 또 당뇨 예방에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꼭 당만 보지 마시고요. 혈당과 모든 소화효소를 함께 만들어내는 췌장 전체의 건강에 신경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드시면 한 달 안에도 이백 정도 되신 분이 백이십까지 떨어지기도 하고요.
또 무엇보다 소화가 너무 편해요. <laughs> 속이 편해요. 몸에 힘이 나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췌장에 무리가 가지 않은 식사가 가장 핵심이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분들의 경우에는 이렇게 드시다 보니 속이 굉장히 편해지고 가지고 있었던 위 담적이나 위염 문제도 사라지고 체력도 너무 좋아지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혈당 수치는 백이십에서 뭐 백십 정도로 그렇게 백 이하로 확 떨어지지 않으니까 상당히 혈당에 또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이럴 경우에는 일단은 수치의학에 내 몸을 너무 전적으로는 맡기지 않는 것을 저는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수치는 하나의 참고사항이고요. 뭐 혈당이 뭐 이백, 삼백 올라가면 당연히 조심하시고 수치에 신경 쓰셔야 되겠지만 백십, 백이십 이 정도의 수치를 가지고 너무 불안해하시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내 몸에 체력이 예전에 비해서 힘이 나는지, 어지럽지 않은지, 하루에 열 시간 이상 활동하신 체력이 되는지, 잘 걸을 수 있는지, 소화가 잘 되는지, 체온이 정상인지, 이런 것들을 더 중점적으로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혈당을 너무 수시로 재고 아예 막 달고 사시면서 수치에 너무 예민해 하시고 이렇게 피곤하게 하지 마시고요. 췌장 자체를 튼튼하게 만들면서 또 신선한 음식들로 소화에 편한 음식을 드시면서 체력을 키워가시는 것을 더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관절염으로 불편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관절염, 이 염증은 두 가지로 보면 됩니다. 일단 많이 사용하는 곳은 그곳에서 활성산소가 많이 유발이 되기 때문에 염증이 생기기가 쉽습니다. 우리 피아니스트들이나 발레리나를 보면 이 손가락 마디, 발가락 마디들이 다 두꺼워져 있잖아요. 그것은 아주 많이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이제 염증으로 거의 이제 굳어진 상태가 됩니다. 이처럼 평상시에 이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노력을 별로 하지 않은 상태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게 되면 그 부분에 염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 점점 나이가 들수록 이제 관절염이 많이 생기시는 경우에는 또 다리 근육이나 관절 주변의 근육들이 운동을 하지 않거나 또는 한 방향으로만 계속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근육이 제대로 이 뼈와 뼈 사이 관절을 지탱해 주지 못해서 근육이 약해지면서 발생하는 이런 관절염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한 방향으로 계속 어떤 근육을 사용한다면 꼭 그 반대로도 근육을 사용해서 관절이 제대로 여러 방향으로 잘 움직일 수 있게 근육 사용, 적당한 근력 강화와 운동도 꼭 필요합니다. 또 하나의 다른 측면의 관절염은 류마티스성 관절염이 있죠. 이것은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가 면역 질환은 내 몸의 항체가 내 몸을 공격하는 형태예요. 내 몸 속에서는 외부 물질에 대해서만 반응을 해야 되는데 뭔가 면역의 균형이 깨짐으로 인해서 내 몸이 내 몸을 공격하는 형태로 바뀐 겁니다. 이게 뼈에서 일어날 경우에는 류마티스성 관절염이 되고요. 장에서는 크론병, 피부에서는 아토피, 이런 것들이 또 같은 계열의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역시 면역의 질서를 다시 바로 잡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일반적인 관절염에서는 관절 움직임 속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면역의 질서, 과면역이 일어나지 않게 면역의 균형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두 가지 다 크게 보면 역시 면역 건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면역 건강은 왜 이렇게 활성산소가 또 중화가 안 되고 또 자가 면역이 일어나고 있는지, 면역 건강을 우리가 꾸준하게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면역 건강이 무너지는 이유도 우리가 같이 봐야 될 텐데요. 우리 몸속에서는 독소가 발생할 때마다 염증이라는 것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문제가 되는 염증이 아니고요. 독소를 우리가 머금고 살면 생명을 제대로 유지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독소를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 몸은 면역 반응을 일으키고 그게 염증이라는 여러 증세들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염증이 있다는 것은 내 몸에서 뭔가 독소가 계속 발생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 관절염 수준에서 본다라면 그 속에서 많이 사용하게 되니까 활성산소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활성산소는 산소가 사용될 때마다 약 이 퍼센트는 생기게 되는데요. 지나치게 많이 사용하면, 산소 호흡이 많아지면, 산소의 대사가 많이 늘어나는 곳에서는 당연히 활성산소도 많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지나치게 많이 해도, 과식을 해도, 과음을 해도 지나치다라고 하는 그 측면에는 산소 소모량이 늘고 활성산소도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 몸은 활성산소를 가만히 내버려 두는가? 절대 그렇지 않죠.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다양한 항산화 시스템들, 항산화 효소들이 있습니다. 우리 몸이 자연적으로 만들어냅니다. 에스오디나 카탈라제나 글루타치온 같은 것들이 모두 다 우리 몸에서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항산화 효소들은 재료 없이 그냥 뚝딱 만들어지는 게 아닌 거죠. 당연히 재료가 필요합니다. 이 효소의 재료는 조효소라고 하는 것들이 필요한데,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많은 비타민들, 많은 미네랄들, 많은 이 효소가 풍부한 음식들 속에 들어있는 식물 영양소, 식물 성분들이 조효소가 되고 이것이 효소들의 원료가 됩니다. 따라서 건강식품으로 우리 타임지가 선정한 블루베리나 토마토 같은 음식 많이 먹으라 하는 이유도 바로 항산화 효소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원료들이 되고 그 자체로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여러 안토시아닌이나 플라보노이드 같은 성분들이 풍부하기 때문인 거죠.
따라서 활성산소를 잘 중화시키자. 특히 많이 사용할수록 손목이나 무릎이나 또 어깨나 이런 몸의 특정 부위를 지나치게 운동을 많이 하거나 지나치게 일을 많이 해서 많이 사용하는 분들일수록 항산화 효소를 많이 만들어내는 그런 음식들을 잘 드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이 독소 중에는 활성산소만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식사를 잘못해도 음식물이 소화되고 찌꺼기가 몸에 쌓이면서 독소를 유발합니다. 당연히 과식 습관 좋지 않고요. 또 길에서 어떤 튀긴 음식, 치킨 같은 음식, 입에서는 맛있지만 몸에서는 튀긴 음식은, 산화된 음식은 몸에서 독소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해독하는 과정에서 너무나 많은 효소를 필요로 합니다. 빵이나 지나치게 많이 먹는 고기, 우유 이런 음식들도 몸에서 많이 먹다 보면 또 독소가 많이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식사를 독소가 발생되지 않게 완전히 소화시키는 식습관, 완전 소화 식습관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몸에 독소를 줄여야만 관절염, 또 과면역이 일어나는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이런 질병들도 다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음식들을 먹으면 뭐 어떻게 좋아지는가 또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런 음식을 먹게 되면 우리 몸의 면역에 관련되는 단백질을 만들어내는 기관이 있습니다. 바로 간이라는 장기죠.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은 혼자 일하는 게 아니고요. 대식세포나 림프구나 백혈구로 알고 있는 이런 다양한 면역세포들에는 과립구나 단핵구, 여러 림프구들이 있는데요. 이런 면역세포들은 혼자 일하지 않습니다. 어, 그랜자임이나 퍼포린이나 사이토카인, 인터류킨 이런 면역 단백질, 면역 물질들을 만들어서 서로 신호를 주고받기도 하고 또 병원체를 직접 공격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물질들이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바로 우리가 좋은 음식을, 식사한 음식물들을 가지고 간에서 합성을 합니다. 따라서 면역 단백질을 만들어내는 것도 역시 간이 튼튼할 때 잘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간 외에도 또 하나 매우 중요한 장기가 있는데요. 바로 장입니다. 장은 소장의 파이어판이라는 곳에 약 팔십 퍼센트의 림프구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죠. 그래서 몸에 들어오는 여러 이물질들을 걸러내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장에 틈이 생기거나 장누수 증후군이라고 하죠. 장내 유해균이 너무나 많다, 대장에 유해균이 너무나 많다, 이런 것들이 전체 면역세포에 반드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 최근에는 장뇌축이라고 해서 파킨슨 질환 환자들, 치매나 알츠하이머 환자들의 장에 유해균이 많거나 장 상태가 변비, 설사 등으로 매우 좋지 않은 것도 확인이 됐죠.
그래서 우리 장의 건강은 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 아토피, 뭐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 또 뇌 쪽 질환까지도 연결돼서 우리 몸에 질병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절염을 나아질 수 있는 방법, 단순히 관절에 뭔가 좀 붙이고 약을 바르고 뭐 약을 먹고 이 수준은 일시적인 통증은 줄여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활성산소를 줄이고 또 신선한 과일과 채소, 그리고 간과 장을 튼튼하게 만드는 방법들에 더 집중을 하시는 것이 근본적으로 예방하고 해결을 할 수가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기관은요, 내 몸에 들어온 나쁜 것들을 잘 처리를 해서 내보낸다라고 쉽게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면역기관 중에는 면역세포를 만드는 골수부터 시작해서 여러 면역 장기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뭐 간이나 장에서도 면역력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지만 또 림프절, 림프기관, 림프 시스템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림프 시스템은 림프절이 있고요. 또 림프 순환이라는 림프계가 있는데요. 어, 림프절은 면역세포들이 성장하고 성숙하고 또 퇴화하는데도 여러 일들을 하고 있고, 림프 순환이라는 걸 통해서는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에 지용성 비타민이나 지용성 영양소가 흘러가는 통로가 되면서 몸속에서 여기저기 쌓이는 이 노폐물들, 독소들이 림프 순환을 통해서 빠져나가게 됩니다. 우리가 혈액순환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죠. 뭐 혈압이 조금만 높거나 좀 낮아도 굉장히 걱정을 하고 있고, 피가 모자라는 뭐 빈혈이라든지 이 혈액에 대해서는 굉장히 조심을 합니다. 근데 혈액순환은 심장이 펌프질을 해서 혈압을 높여서라도 피를 온몸에 보내야 될 때 그런 역할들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림프순환이라는 것은 어떤 펌프질을 해주는 장기가 없어요. 몸이 알아서 순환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림프 순환은요, 가만히 누워만 지내거나 움직이지 않으면 일어날 수가 없고요. 우리 몸의 움직임을 통해서 림프가 순환이 됩니다. 그래서 환자들을 보면 오랜 시간 누워 있으면 사실 여러 가지 면에서 건강이 사실 더 나빠지기 쉽잖아요. 그래서 많이 마사지도 해주고 노력을 해주시는데, 바로 이와 같이 우리 몸이 가만히만 있으면 이 림프 순환이 절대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림프 순환은 운동을 필요로 하는데요. 우리 몸이 사실 굉장히 똑똑해요. 잘 움직일 수밖에 없는 곳에 림프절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우리 목은 어떤가요? 목 계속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림프절이 있고요. 또 팔다리 사이사이, 액와라고 하죠. 팔과 몸통 사이, 그리고 다리 이 사이에도 사타구니라고 하죠. 이곳에도 림프절들이 매우 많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감기 걸린다거나 몸이 으슬으슬 하면 여기가 막 붓기도 하잖아요. 여기 감기 걸리거나 또 편도가 부었다라고 하는데 이 편도도 역시 림프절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편도나 뭐 비장 이런 모든 장기들이 림프절인데요. 일단 림프절이 어, 많이 붓는 경우도 좋지 않고 우리 몸에 여기저기가 붓는 것은 사실 몸에 독소가 쌓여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잘 배출이 되지 않고 있다는 뜻이에요. 또 잘 붓는 분들이 계시죠. 어, 물론 뭐 칼륨, 나트륨 대사로 인해서도 잘 부을 수 있지만 그냥 쉽게 잘 붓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도 몸에 림프 배출이 잘 안 되고 있고 독소가 잘 쌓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림프절이 붓는 것을 계속 방치하게 되면 이제 림프 부종이 림프 암종으로 발달을 하게 되니까요. 우리 몸의 독소는 쌓이지 않게 늘 잘 배출을 시켜줘야 됩니다. 이 독소의 유무에 대해서 뭐 많은 분들이 보이지 않는데 진짜 있냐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시는데 참 많이 답답해요. 왜냐면 우리 집도 보면 쓰레기를 좀 버리지 않으면 늘 쌓일 수밖에 없잖아요. 어디를 가나 뭔가 생산적인 활동이 일어나는 곳에서는 늘 찌꺼기, 노폐물들, 쓰레기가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고 빠져나가는 그 과정, 신진대사라고 하죠. 이 대사 과정에서는 반드시 노폐물이 만들어집니다. 이 산소도 이산화탄소로 바뀌고 활성산소도 만들어내잖아요. 그래서 내 몸의 독소 관리 반드시 해줘야 독소가 없는 몸, 깨끗한 몸, 염증이 없는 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림프순환, 심장의 펌프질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관심을 가져주셔야 돼요. 림프순환을 위해서는 적당한 운동이 매우 필요합니다. 이 운동은 과하게 몇 시간씩 헬스장에 가라는 말씀이 아니고요. 일상적으로 하루에도 자주 움직이는 분들이 계시죠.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도 집에서 가만히 있질 않으시고 어디를 계속 닦거나 <laughs> 쓸거나 정리하거나 계속 몸을 움직이시는데요. 이렇게 몸을 움직이는 습관이 많은 분들일수록 림프 순환에는 매우 좋습니다. 또 뭐 집에 작은 텃밭을 가꾼다거나 취미 활동에 있어서 뭘 만든다거나 그럼 계속 움직이잖아요. 이런 경우가 좋습니다. 너무 가만히 오래 앉아서 요즘 이제 사무직이 많다 보니까 인터넷 뭐 하시고 컴퓨터 쓰시고 하시면서 너무 장시간 앉아있는 분들 특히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다리 많이 붓는 경우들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은 짧으면 삼십 분, 길면 한 시간마다 반드시 일어나서 진짜 단 일 분만 운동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도 상당히 이제 앉아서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자주 이 손을 뻗는 그런 스트레칭도 많이 하고 다리를 앉아서도 계속 움직이는 운동들을 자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사무직 분들, 특히 이런 분들이 림프절 잘 부을 수 있고 림프 순환이 잘 안 될 수 있으니까요. 한 시간마다 꼭 일, 이 분이라도 몸을 움직여주는 것, 이런 습관들 매우 좋습니다. 또 일상에 많은 자연스러운 움직임들이 장수하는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이라고 해요. 그래서 몸은 자주 움직여 주셔서 림프순환을 원활하게 해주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너무 움직임이 어려운 상황도 있을 수 있죠. 뭐 환자들이나 뭐 교통사고가 났다거나 뭐 절대적으로 움직임이 어렵다, 마사지라도 꼭 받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인위적으로라도 누군가의 힘을 받아서라 도움을 받아서라도 몸이 움직여져야 이 체액순환, 림프순환이 잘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림프순환, 독소 배출, 염증이 안 생기는 몸, 혹이나 암이 안 생기는 몸 위해서 꼭 움직이는 습관 잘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